자, 오늘 드디어 오라팜의 첫 런칭 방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? 하겠습니다!
아니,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네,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앞에 이렇게 두 가지의 종류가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들 세트로 구매하실 경우에 나는 요거 그린브레스 2개 하고 싶다 하시면 2개, 아니면 나는 요거 오라덴티를 2개 하고 싶다 하시면 오라덴티 2개 근데 남겨주셨고요.
네.
또 입냄새가 심해서 저는 혀 클리너, 뭐 양배추즙 다 먹어봤는데 안 없어지네?
맞습니다.
그래서 우리의 그린브레스를 먹었더니 최고라는 120% 만족했다라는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요게 구취에 특화된 그림.